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지 베들레헴에 가면은 그곳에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해서 지은 기념 예배당이 있다고 합니다. 이 예배당의 특색은 들어가는 문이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 문이 매우 좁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들어가려면은 허리를 구부리고 겨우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짐도 가지고 들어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 들어가는 문이 좁은 문이라 그랬습니다. 좁은 문은 허리를 굽히고 혼자서만 간신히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겸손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겸손이 무엇인가? 참된 겸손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지옥 갈 죄인인 줄을 깨닫는 자가 나는 공로 없으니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이런 마음으로 자신의 죄를 애통하며 사는 자를 말합니다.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아니면 지옥에 들어갈 내가 무엇이 잘났다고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회개의 좁은 문을 통하지 않고 천국 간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좁은 문은 죽음의 문과 같아서 한 사람씩밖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자신의 죄를 뼈저리게 깨닫고 온전히 회개한 후에야 들어갈 수가 있는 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첫 번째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신 것입니다. 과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그것은 자기의 죄짐이 무겁게 누르고 있다는 것을 심각하게 깨달은 자만이 이 죄짐을 벗으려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천로 역정에 나오는 기독도는 등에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어찌할꼬 이렇게 탄식하며 한탄하고 밤잠도 이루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전도자를 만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죄짐을 벗을 수 있다는 그 말을 듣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죄의 짐이 그곳에서 떨어져 나갔던 것입니다.
과연 좁은 문을 찾지 않는 자들은 자기 등에 죄짐이 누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장차 죄값으로 지옥의 심판을 받고 불 속에 들어갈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신의 죄 문제로 심각하게 번민하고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이렇게 정말 절규한 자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세상 것을 다 버리고 좁은 문을 향해서 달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많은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근본 문제, 자신의 죄의 문제를 일찍이 깨닫지 못하고 일생을 다 산 후에야 결국 죽을 때가 되어서야 내가 죄값으로 지옥 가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만은 이미 때가 늦습니다. 그대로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바로 찾아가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만이 천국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개의 좁은 문이 바로 천국 들어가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회개함으로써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은 자만이 홀가분하게 경쾌하게 좁은 문을 통과해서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의 짐을 그대로 짊어진 채 좁은 문을 통과할 수가 절대 없는 것입니다. 죄의 짐을 벗은 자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로서 날마다 죄의 짐을 벗어버리는 죄를 회개하는 생활, 죽는 날까지 계속하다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마지막 회개에 기도드리고 천국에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일방 통로입니다. 한 번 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가야만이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죄의 짐을 그대로 짊어진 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사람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온 자들이 아니고 슬쩍 담을 넘어 들어온 자들입니다. 아니면 개구멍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천국문에 도착할지라도 결국에는 천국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좁은 문을 통과할 때 세 가지의 증표를 받습니다. 첫째는 더러운 죄의 옷을 벗겨주시고 의의 옷으로 갈아입혀 주십니다. 둘째는 천국 입구에 증서가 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비자, 믿음의 표를 들려주십니다. 셋째로는 성령으로 인을 쳐주시어 성령의 도장을 받습니다. 내 이마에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 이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좁은 문에서 쫓겨나 천국문에서 쫓겨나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죽는 날까지 회개 생활을 실천하다가 다 홀가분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깃털처럼 가볍게 천국으로 날라 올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